일찍 일어나는 대학생은 벌레도 못 먹고 학점도 못 먹고 그냥 피곤하다. <laughs>
다 짜보니까 사 일간 수업 하나씩 들으러 간 거야.
와, 사 일 수업.
어.
근데 그건 문제가 있다. <laughs> 아무리 새내기여도 이건.
확실히 목표를 정해야 돼. 내가 이번 학기에 좀 재밌는 수업을 듣고 싶다 하면 다음 학기에 내가 좀 힘들면 되고, 아니면 아침 수업을 듣기 싫다 이러면 오후에 있는 전공들만 모아가지고 좀 힘들게 다니면 돼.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뭔가 포기하라는데요?
하나는 포기해야지. 어떻게 두 개 다 갖겠어?
마인드 세팅을 해야 된단 말이야. 혹시 그 수능 시뮬레이션 영상이라고 알아? 고삼들이 그런 거 보면서 수능 시뮬레이션 하는 건데 그때만큼 나 대삼 아니야.
어.
고삼이 돼가지고 한국외대 수강신청 유튜브에 검색하면 그 수강신청 하는 창이 나오거든?
오.
그거를 그 전날부터 봐, 나는. 그걸 계속 보는 거야. 그러면 자기 전에도 그게 막 잔상으로 떠다닌다? 무의식이 의식을 지배하게 하는 거야.
대학교 수업에 대한 그 로망이 가득한 거 알지?
당연하지.
뭐 공강? 뭐 필요 없지. 뭐.
맞아, 필요 없어. 놀아야지. 어차피 학교 갈 건데.
어. 어차피 뭐 재밌으면 장땡 아니야?
장땡이지.
딱 그 마인드였거든?
어.
수업을 신청을 했는데 다 짜보니까 사 일간 수업 하나씩 들으러 간 거야.
와, 사 일 수업.
어.
근데 그건 문제가 있다. <laughs> 아무리 새내기여도 이건.
그리고 심지어는 남은 하루 있잖아. 그 하루는 사면강이었어.
아, 와, 기억이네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깨달았지. 수업은 감성으로 신청하는 게 아니다.
아, 재밌다고 신청하는 게 아니다.
어, 이 학교에서 내가 망한 시간표 대회를 신청했었거든?
맞아, 해.
어.
그리고 누가 되나 했는데.
내가 됐어. 내가 됐어.
<laughs> 오, 대박. 진짜 그지다.
내 친구는 수강 신청 날 끝나고 전화가 온 거야. 자기 올클했대. 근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자기도 뭔가 이상했나 봐.
어.
장바구니에 과목만 넣어놓고 본 수강 신청을 안 한 거야.
그냥 찜만 해놓은 거야, 찜?
그래놓고 자기는 한 줄 안 거야. <laughs> 걔 진짜 그 학기 엄청 고생했어.
어, 진짜로?
그러니까 여러분아, 이게 장바구니에만 넣어둔다고 되는 게 아니야. 결제를 해야지.
아홉 시, 열 시 수업이 주에 삼 일 연속이었던 적이 있어. 나 결국 목요일 아침 수업 중간고사 때 늦잠을 잔 거야. 이렇게 시험 못 보고 뭐 망했지. 그래서 내가 그때 깨달았어. 일찍 일어나는 대학생은 벌레도 못 먹고 학점도 못 먹고 그냥 피곤하다. <laughs>
이게 피씨방에 삼십 분 먼저 간다, 이게 꿀팁이라는 거는 그건 진짜 하수들이 하는 거고, 네이비즘 싹 틀고 그러고 나면 이제 본격 손풀기 시간에 들어간단 말이야.
아, 네이비즘.
클릭 패스트라고 알아? 그 원을 탁탁탁탁 누르는 게임인데 근데 그 게임을 하는 거야.
오.
그러면서 나의 순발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야 돼.
오.
수강 신청 날이 다가오면 세뇌를 시켜. 아, 나는 동국대의 딸. 나는 코끼리의 딸. <laughs> 학교에 연관된 제품이 뭔가 나한테 있으면 좀 이게 기운을 줄 것만 같아서 과잠도 여름에도 가지고 가.
음.
<laughs> 과잠도 입고.
오.
네이비즘 그 서버 이름 바꿀 수 있는 거 알아? 내 맘대로 수정할 수 있어.
뭔지 알지, 알죠. <laughs>
강홍 신채한 화이팅! <laughs>
최대한 나의 심기를 건드리는 것들을 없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나의 내적 댄스력을 자극하는 케이팝을 절대 듣지 않아.
아.
최대한 내 마음을 진정시켜야 돼. 이 숲속 에이에스엠알 알지?
진짜?
내 마음을 치유해 줄 것만 같은.
어, 어, 어. 그런 거 들으면서 좀 내 마음을 진정시켜야 돼.
나는 수강 신청하는 날, 그날은 내 안에 숨겨져 있던 덕질 본능 꺼내는 날. 엑소 너의 세상으로 반복 재생으로 틀어줘.
잠깐만, 이게 꿀팁이야?
<laughs> 그리고 나를 세뇌시켜. 아, 나는 지금 수강 신청하는 게 아니다. 나는 지금 우리 오피피에이들 보러 콘서트 티켓팅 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의욕을 싹 끌어올린 다음에 티켓팅 할 때처럼 컴퓨터 세팅을 다 맞춰줘.
어.
끝이야.
우리는 빌넛 금지령을 내린 이 포악한 교수님이 있거든? 이 교수님 소문을 내가 못 들은 거야.
어.
나중에 신청을 해야지 하다가 놓친 거야.
와.
근데 난 이걸 못 들으면 채울 수가 없어, 전공을.
어.
근데 빌럿이 안 되잖아.
어.
그래서 무작정 개강날에 그냥 갔어.
에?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끄덕끄덕 하면서 초롱초롱 이렇게 듣고 끝나고 나서 교수님한테 질문까지 했어.
초롱초롱. 와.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교수님한테 제가 진짜 수업을 듣고 싶어서 왔거든요.
어.
혹시 진짜 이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눈이 초롱초롱해.
어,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어, 잘하시는 고양이야. 받아줄 것 같아.
그래서 교수님이 받아주셨어.
와. 전례가 없었는데 그럼 받아준 거야, 오빠만?
그니까, 어. 근데 교수님이 그 이후로 내 이름을 기억해버린 거야.
아, 사랑둥이 돼버렸다.
어. 항상 뭘 물어보면 어, 혹시 현성이는 질문 있니? 어, 현성이 대답해볼래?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러네. 그렇게까지 듣고 싶었던 애였으니까.
그니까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일단 듣긴 들었는데 그냥 한 학기가 힘들었다.
아.
내 친구가 필수 교양을 못 들은 거야.
응.
그래서 이제 교수님한테 싹싹 빈 거지. 심지어 메일을 보냈는데 답문이 안 온 거야. 얘가 포기하지 않고 교수님한테 찾아갔어.
어. 교수실에? 교수님 계세요?
진짜 깡 좋게 찾아간 거야.
와.
그 꿀홍삼 사들고 막 주저리 주저리 말을 했겠지? 근데 교수님께서 엄청 인자한 표정과 엄청 부드러운 목소리로 딱 두 마디 하셨대.
어.
이 학년이죠? 다음 학기에 봐요. 괄호 열고 응 빌럿 안 되니까 썩 문 닫고 돌아가. 괄호 닫고.
너무하다, 교수님. 꿀홍삼 가지고 나왔대, 안 가지고 나왔대?
꿀홍삼 두고 왔대.
가지고 나왔어야지. 아.
교수님 맛있으셨죠? 따뜻했죠? <laughs>
아, 오전에 수업을 다 듣고 퇴근하듯이 나의 시간을 가져야지. 이때 난 자기 개발을 할 거야.
오,
이런 야심찬 희망을 가지고 내가 삼연강을 들었다.
어,
와, 근데 너무 배고픈 거야. 생각해보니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 왜냐면 아침엔 잠자느라 밥을 안 먹고 어차피 끝나면 아, 그냥 저녁이잖아.
어,
하루에 한 끼 먹고 살기가 쉽지 않아.
그치. 어,
그래서 내가 루틴을 세워봤어. 일단은 아침에 밥을 못 먹어. 아침에 컵라면을 먹는 건 사치야. 그러니까 컵라면을 사!
아, 사?
사서 넣어놔.
어, 어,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 끝나자마자 정수기에서 물을 받아.
응?
물을 <laughs> 정수기에서 컵라면에 물을 받아.
어, 어?
걸어가면서 컵라면을 먹는 거야. 근데 이게 실화야.
그지 같죠? 싫어해요.
아니, 에타에 안 올라와? 이 정도면?
와, 어떻게 저 사람 불쌍하다 뭐 이렇게. 근데 이제 진짜 지나가다가 이게 그 동기들 만나잖아?
어.
채연아 왜 그래 괜찮아? 이게 필수 조건이야. 나 보면 항상 팔자 눈썹이야 애들이. 현성아 너 좋아했어?
당연히 했지. 너 댓글은?
아 댓글 당연히 잡았지. 구독 했어?
나 했지 당연히.
아 나 근데 구독은 놓쳤어.
에이? 그걸 왜 놓쳐?
그러나 이제 알림 설정 해놔야지.
알림 설정!